미쳤다. 야, 샤또 몽로즈 구십 완전 그레이핀이잖아. 와, 샤또 몽로즈 구십이에요. 이거 전설의 빈티지거든 이거. 몽로즈가 원래 이백 불 뭐 삼백 불 뭐 이렇게 하는데 얘만 팔백 불. 와, 진짜 웬만한 보르도 일 등급 샤또 다 발라버리잖아 이게. 제가 오늘 와이프 생일을 맞아서 조우 오마카세 와가지고 blind tasting을 할 건데, 종이야 너도 오늘 blind tasting 해야 돼. 못 맞출 때마다 엉덩이 한 대씩 맞게 하는 거야.
가혹한데.
<laughs> 우리 네. 아, 영정이, 아 역시.
형 지금 촬영 중이신가요?
네.
아, 저도 형수님 선물을
어, 촬영 중이야. 영정이. 아, 진짜. 아.
아, 켜져 있을 때
아, 이게 클로드 메닐, 그러니까 우리가 크루 클로드 메닐 만든 그 밭인데, 프레드릭 사바트라는 생산자, 상파뉴 지방 생산자의 완전 플래그십이에요. 나름 사바트에서 비싼, 사바트는 원래 가성비 생산자인데, 어, 뭐, 어, 맛있지?
진짜 맛있는데요?
나, 나도 처음 먹어봐. 종이야, 어떤 향이 나?
아직은 뭐 큰 향은 안 나는데.
온도가 너무 낮아서 그럴 수도 있어.
네네. 지금 아직 너무 찬 것 같아요.
이거 산도도 너무 좋고, 그리고 맛이 약간 독특해. 그러니까 확실히 좀 일, 일반 사바트랑은 좀 많이 다르지, 그치? 근데 얘가 이천십칠 빈이야.
숙성, 숙성 맛이 나는데?
어, 사바트가 대량 생산하는 이런 애가 아니잖아. 근데 알엠 생산자 중에 잘 만드는데, 요즘에 이제 알엠 생산자들 유행하는 게 솔레라 방식? 그런 식으로 많이 만들잖아. 영빈인데도 불구하고 숙성향을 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많이 만들거든. 산화를 시켜가지고. 얘도 오, 되게 맛있는데? 엄청 좋다. 끝내준다 얘 진짜. 얘는 이제 사백 불 가까이 하는.
아, 역시.
어, 어. 샤또브리앙 채끝.
네, 샤토브리앙, 채끝, 치맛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얘 고기랑 이렇게 같이 먹을 겁니다. 아, 근데 사바트 이거 먹으니까 영빈 샴페인인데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게 뭐냐라고 봤을 때 이 산도.
음.
혀를 쫙 조여주면서 침을 막 계속 뽑아내는 그 산도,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
네.
근데 지금 샴페인이 그래요. 너무 너무 맛있네요.
십칠 빈이란 게 진짜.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또 숙성향도 많이 나고.
네, 신기하네요.
다음 와인은 화이트 와인인데 블라인드로 화이트 와인 맞추기를 하고 있어요. 되게 재밌는 화이트 와인을 가지고 왔는데, 여기 옆에 이 모자이크 처리한 이 친구는 진짜 와인을 자기가 고수다라고 주장을 하는 친구인데, 과연 이 친구가 맞출 수 있을지. 네, 와인 유튜브도 하고
모함입니다. 모함입니다.
유튜브 하세요?
그리고 와인 수입사 사업을 또 부업으로 하고 있는 친구인데 과연 맞출 수 있을지 한번 tasting 한번 하고 느낌을, 첫 느낌을 딱 얘기해줘.
아, 끝났네.
아우, 좋네.
Tasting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 개 좋은데요?
좋지? 좋지?
미네랄 향이 되게 나는데요?
자, 그리고 하는이 어때?
아, 되게 좋아.
어디 같아? 나라부터 맞춰봐.
프랑스.
프랑스, 프랑스 어디?
그 고민 좀 해볼게. 약간 박하 맛도 좀 있는 것 같고.
어.
박하?
저도 미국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아닌 것 같다.
미국 와인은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대로 같긴 한데 먹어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어, 지금 이제 재욱이가 얘기하기로 론 뉘앙스가 있다. 프랑스 론 뉘앙스가 있고 레몬 뉘앙스가 있잖아, 확실히. 레몬 뉘앙스 상큼하고 과실 뉘앙스도 되게 잘 나면서 숙성은 좀 된 느낌이잖아, 그치?
근데 저렇게 얘기하니까 론이 아니야. 그러니까 근데 이 형이 보통 이렇게 준비해오지 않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론을 따라 만든 생산자일 수도 있고.
아,
론이냐 아니냐를 가지고 판단할 때 론으로 잘못 알고 이제 sine qua non 찍을 수도 있는 거잖아. 거기서 이제 알코올 도수랑 이제 어떤 그런 걸 좀 봐야 되고, 품종이 뭔 것 같아 일단.
처음 느낌은 마르산가 들어갔을 것 같고.
음.
그러면 그 sine qua non blending이 론 블렌딩인데?
그러니까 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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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론 블렌딩으로.
아, 론 블렌딩. 음.
빈티지는 몇 정도 됐을 것 같아?
어느 정도는 익은 것 같아요.
어.
십 년대 초반이거나.
특징적인 뉘앙스가 레몬 뉘앙스랑 오줌 비린내, 약간 좀 요구르트 이런 뉘앙스.
네, 그 있고 근데 그러면서도 오크통에서 나오는 뭐, 그 buttery한 느낌도 있고.
그치, 그치. 그치, buttery.
이게 혀에서 이렇게 굴리면서 딱 목 넘김 했을 때 마지막에 약간 좀 유질감과 약간 buttery한 뉘앙스가 좀 느껴지지 않아?
딱 나, 나오니까
그치 그치. 종이는 어떤 것 같아?
일단 저도 십삼 년보단 훨씬 전 같아요.
십 년 이상 숙성이 됐다.
그 정도는 충분히 된 것 같고.
지금쯤이면 좀 맞춰야 되는데 얘들아.
맞출 수 있을 정도의 와인인 거예요, 근데?
하늘이는 뭐 같아?
아, 난 진짜 잘 모르겠어. 아는 맛인데 이거 난 프랑스 같아.
프랑스, 이탈리아 어디 어디? 프랑스 어디?
론, 론 지역인 것 같은데.
론, 론저 화이트?
왜냐면 이런 이런 개성 있는 거는 보통 그쪽이 많아.
어, 어.
미네랄 느낌도 되게 많이 날 텐데.
다른 쪽에서 가지는 또 그쪽 애들의 특성은 찾아보기가 좀 힘들어.
음, 음.
다 론 찍은 거야 그러면?
아, 근데 또 아닌 것 같은데. 보통 이렇게 다 론 찍으면 아니거든요.
아이.
아니 재욱이가 보르도 레드랑 미국 레드를 구별 잘 못해.
아이, 뭔 소리예요? 저도 그냥 론 가겠습니다.
론?
루, 루, 루산, 마르산 약간 이런 블렌딩인 것 같아요.
아, 루산네, 르산네. 르산네가 레몬 뉘앙스가 많이 나니까.
저도 프랑스까지는 찍겠습니다.
프랑스도 뭐 너무 크잖아.
크잖아.
야, 품종이 뭐 같아?
아, 근데 지방은 부르고뉴.
프랑스 부르고뉴, 샤르도네?
네. 네, 샤르도네. 네, 저는 그쪽으로.
프랑스입니다. 어? 바타드 몽라셰 밭이에요. 이천십 빈티지고요.
부르고뉴 아니에요, 형?
부르고뉴.
부르고뉴?
종이가 맞췄어. 종이가 맞췄어. 야,
야, 이게.
일단 제가
야, 쉽지 않은데.
제가 봤더니 와인이 와인이 상태가 안 좋네.
와인이 쉽지 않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뻑갔네, 뻑갔어.
상태 엄청 좋아 지금.
에이, 상태 좋아요. 뻑갔어, 뻑갔어.
상태 엄청 좋아 지금. 부르고뉴에서 정말 대표적인 맛, 레몬 뉘앙스가 나는 이유가 짭짤한 맛 때문에 그런데 미네랄이 많아요 이 밭이 원래. 그리고 이 생산자가 하이엔드 생산자는 아니지만 어쨌든 부르고뉴 나름 잘 만드는 생산자인데 이천십 빈티지 숙성이 되면 이런 뉘앙스가 나. 이게 한 오백 불 정도 하는데 싸진 않아요. 근데 화이트 만드는 밭 중에서 생산자가 굉장히 하이엔드면 훨씬 비싸겠지만 어쨌든 생산자는 그냥 평범한 생산자니까 바타드 몽라셰 밭이면 제일 좋은 밭 중에 하나예요. 화이트 밭 중에.
전 변명할 게 하나 있습니다.
아, 재우가 바타드 몽라셰를 론이라니.
제가 바타드 몽라셰를 그 숙성된 걸 먹어본 적이 없어요.
구차하다 정말, 구차하다 정말.
구차하다 진짜. 아유.
우리 재욱이 수입사도 하고 우리 재욱이 미국 가서 tasting 엄청 하고 형 저 블라인드는 저가 하고 다 맞추죠 뭐.
여러분, 모함입니다.
이런 뉘앙스인데.
아, 그리고 와, 와인 유튜브 하신다고.
야, 와인 유튜버도 하고 너 유튜버 해도 되겠니?
여러분, 모함입니다. 이래선 채널 이름을 말할 수가 없고요. 저는 그냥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못한다고 항상 얘기를 해요.
아, 저 밑밥이야.
근데 이 형이 항상 항상 사람들한테 어, 재욱이가 블라인드를 그렇게 잘한다고 자기 입으로 말하더라라고 하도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게
아니, 저 형이 엠에스지가 늘었어.
아, 근데 우리 종이 와인, 와인 시작한 지 사 개월밖에 안 됐는데.
아, 아 그거보다는 긴데.
아, 육 개월, 육 개월. 내가 종이 잘 가르쳤어. 어, 아주 잘 가르쳤어. 아, 근데 영정이 나랑 한 사 년 같이 먹은 것 같은데, 와인.
형, 형 내공이 사 년.
저는 화요를 좋아해요.
샤토브리앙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화이트 와인 먹고 있는데 다음 블라인드부터 레드거든요.
거의 이제 요즘에 와인 사기 당한 주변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샤또브리랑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레드 와인 블라인드 tasting으로 사장님이 따라주고 계신데 뭘까요?
<laughs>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출 동식이라고 한 것 같은데 아니?
아, 이거 내가 가져온 거네.
아, 오빠가 가진 거야?
아, 형은 바로 하시는구나.
맞자마자 알 것 같아.
나 그냥 내 직관적으로 얘기할게. 나 이거 무통 같아.
무통 몇 빈?
아씨, 몇 대까지 맞춰야 돼?
저 팔십구 년생이에요.
이렇게 먹으면
팔, 구.
무통 팔고 없다 참고로. 재호가 뭐 같아? 이거 내가 가져온 거야.
나 향 맡으니까 딱 알겠어.
와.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일단 보르도는 맞는 것 같고요.
맞자마자.
근데 이거는 사실 알죠.
에이, 말은 또 그렇게 에이 에이 또 형 미국 올빈 아니에요? 막, 형 이거 이태리 올빈?
이거만 마시면 죽어야지.
어 진짜? 다음에 한번 우리 디알씨 에세조 내기?
메시지 뭘?
<laughs> 보르도 맞습니다.
보르도고, 그리고 탄닌감으로 봤을 때 일단 까쇼 베이스고 프랑이 살짝 섞여 있는 것
보르도 맞아. 그건 힌트, 힌트 줄게요. 보르도.
음, 음, 저랬는데 프랑 없으면?
같고. 아니야, 이건 프랑.
<laughs>
스파이시하고 피망 뉘앙스도 있고 전형적인 보르도 올빈의 그 낙엽향, 그 약간 젖은 향 나고.
보르도 올빈 느낌은 네.
야, 근데 향 너무 좋다.
그러니까.
끝내준다 이거 진짜.
아, 근데 너무 좋은데요?
자, 와, 이거는 그쵸, 끝장나죠.
사장님이 너무 좋지 않아요?
영정이 뭐 같아?
저는 오브리온 같아요.
오브리옹? 오브리옹 몇 빈?
팔십 년대 후반 같은데? 아니 구십 년대 초반이다.
팔십 년대 후반, 구십 년대 초반.
네.
내가 힌트 하나 줄게. 일 등급 샤또 맞아. 오 대 샤또 중에 하나야. 어? 내가 그래도 와이프 생일이어서 오 대 샤또 가져왔어.
와, 낭만 있다.
아. 오.
오, 형!
어.
이게 수입남이야, 수입남. 카메라 켰어, 카메라.
<laughs>
아, 엠에스지 진짜.
켜져 있어.
와.
다 싫어요.
미원이야, 뭐야.
나는 솔직히 첫 느낌 완전 무통이었는데 약간 열린 마고 느낌도 나고.
어.
마고 아니면 오브리온, 오브리온 같은데.
아, 원래 난 오리온 아닌 것 같아.
음, 음, 음.
아, 그래? 나는 과감하게 마고 가겠어, 마고.
어.
그리고 재욱이는 라피트, 라피트 로칠드.
저는 라피트로 가겠습니다. 탄닌감이 아직 살아있는 거 봐서 구십 년대 초반
음, 음.
탄이 아니 살아있지, 그치?
많이 살아있어요. 근데 만약에 팔십 년대면 진짜 너무 보관 잘 돼 있는.
삼도도 살아있고. 어, 어.
종이는 뭐 같아?
저는 아직 두 개 오브리옹 아니면 저도 마구 같은데 저는 구십 년대 초반.
둘 중에 하나. 샤또 마고 팔구 빈티지예요. 사실은 이게 힘, 너무 쉬운 게 내 와이프가 팔십구 년생이야. 그래서 샤또 마고, 그래서 팔구를 가져왔어.
이제 칭찬을 해줘야지.
어?
어, 마고 유일한
칭찬을 해줘야지.
아니, 너 솔직히 알려줬지?
정답자셨어요.
안 알려줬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계속 눈빛으로 어, 마고, 마고.
거봐, 눈빛을 알려줬지?
무통은 아니라서 무통 아니라 했어.
아니, 그랬는데 내 눈빛을 안.
무통은 아니라.
야, 눈동 아니라고 얘기를 해주면 안 되지, 이 사람아.
어, 무통은 아니라고 얘기는 했어.
무통이라고 찍었잖아, 원래.
무통스러웠어 진짜 처음에는. <laughs>
근데 이 좋은 걸 형
네, 이진님 생일이어서 팔십구 년생에서 샤또 마고 팔구를 가지고 왔습니다. 블라인드 할 때 가장 포커스가 뭐냐면 이걸 맞추느냐 못 맞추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논리적으로 왜 그렇게 생각했느냐, 이게 중요한 거야. 설령 부르고르 샤도네이라고 해도 이거를 론 와인으로 찍었을 때 왜 론으로 찍었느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 논리적인 근거가. 근데 그렇게 해야 블라인드가 늘고, 또 소믈리에들 다 틀려. 보면 다 틀리고 와인 마스터들도 못 맞춰 절대. 근데 못 맞추지만 논리적으로 이렇게 추론할 수 있으면 그게 실력인 거야. 나도 당연히 못 맞추지.
<laughs> 지금 이걸 갑자기 키신 게 형 블라인드 하자니까 어 블라인드 하자고 하니까 갑자기
아니, 그게 아니라.
여러분 속으시면 안 됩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아까 그렇게 뭐라 하시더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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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밥이 아니라.
진짜로 이게 특히 와인이 올빈으로 가서 삼십 년 이상 되면 쉽지 않아요. 그 뉘앙스, 그 지역의 특색이 지워져 버려. 네, 블라인드고요. 네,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 와, 이거 뭐지?
무섭다.
색깔이 림이 조금 진한 편인 것 같고, 그리고 약간 숙성이 좀 된 것 같아요. 와인 그 테두리죠. 테두리 위에 색깔을 보면 약간은 숙성이 영빈 느낌은 좀 아닌 것 같고요. 근데 이렇게 보면 흰색이다 보는 게 좀 더 정확하긴 한데 어 이거는 뭐죠? 시라 이런 느낌은 아닐 것 같아요. 이 림만 봤을 때. 그리고 향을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직관적으로 봤을 때 처음 향 맡았을 때 약간 보르도 블렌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 그리고 먹어보니까 아직도 탄닌이 좀 굵직하게 남아있고 산도도 상당히 좀 남아있어요. 그리고 숙성은 못해도 이십 년 이상 된 것 같아요. 구십 년대일 것 같아요. 구십 년대일 것 같고, 그리고 알코올 도수는 십사 도 정도 될 것 같고, 아 이게 근데 산도가 일단 올빈인데 산도가 되게 높고 탄닌도 높고, 근데 숙성이 안 되는 와인이 아니에요. 근데 올빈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파워를 가지고 있으면 보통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비디엠 같은 거 산조베제로 만든 와인들이 쓰리 하이라 그래요. 하이 산도, 하이 탄닌, 하이 도수 세 개 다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향은 또 비디엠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세 가지를 갖춘 와인은 이탈리아의 올빈 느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분명히 이게 한 이십오 년, 삼십 년 정도 숙성이 된 것 같은데 이렇게 파워풀하면 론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 왜냐면 이게 신대륙 느낌이 잘 안 난단 말이야. 구대륙 같아. 근데 시라라고 하기에는 산도가 너무 높아. 시라는 산도가 이렇게 높지가 않거든. 당도가 좀 더 높고. 내가 아는 범주 내에서는 이탈리아 비디엠 같은 생산자 중에서 산조베제 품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서초가는 일단 먼저 공개하면 팔백오십 불.
팔백오십 불? 저 뭐지? 이탈리아에 팔백오십 불 거의 없는데?
아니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뭐야 뭐야?
하지 마. 이탈리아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이탈리아 같아.
아닙니다.
아니야? 아 뭐야 그러면?
샤또 몽로즈.
몽로즈구나. 구십 미쳤다. 야, 샤또 몽로즈 구십 완전 그레이핀이잖아.
근데 얘가 그레이핀이라서 얘 다른 빈티지들은 이 정도 가격이 안 나와요. 사백 불 이상대로 절대 떨어지질 않는데 구십만 팔백오십 몇 불이 나왔어요.
와.
구십이 완전 전설의 빈티지잖아. 방금 전에 먹었던 샤또 마고 팔십구보다 탄닌도 더 세고 산도도 더 세고 마고보다 더 좋은데 솔직히?
미쳤죠. 근데 저도 이거를 가져왔는데 처음 먹어봐서 먹고 이거는 못 맞추겠는데.
야, 샤또 마고?
와 진짜 너무 좋다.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를?
이거 못 맞추죠. 그래서 이제 그걸, 그래서 이걸 그걸 함정으로 가져왔죠.
와, 샤또 몽로즈 구십이에요. 이거 전설의 빈티지거든요 이거. 몽로즈가 원래 이백 불 뭐 삼백 불 뭐 이렇게 하는데 얘만 팔백 불. 와 진짜 웬만한 보르도 오 등 일 등급 샤또 다 발라버리잖아 이게. 몽로즈 구십이 지금 막 피망 뉘앙스도 엄청 올라오고 졸인 포도 같은 뉘앙스도 많이 올라오고요. 어, 굉장히 좋네요. 얘는 팔백 불 주고 충분히 먹을 만한 와인인 것 같아요. 마지막 블라인드를 하는데 이거는 사장님께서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어떠십니까?
어려워요.
아 <laughs> 진짜.
블라인드의 묘미는 맛과 향에만 완전히 집중하는 그게 진짜 묘미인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라벨을 보고 와인을 많이 먹는데 맛과 향, 탄닌 이런 걸로만 집중을 하니까 확실히 블라인드로 먹어야지 그런 것 같아요. 진짜로 이건 논리적으로 가지치기를 하면서 가야 그래야지 맞출 수 있고. 어, 색깔이 조금 연하긴 한데 색깔이 아까 몽로즈 먹었던 것보다 훨씬 연해요. 일단은 좀 연한 느낌이고, 그리고 림 쪽에서 색깔이 되게 갈색이나 이런 게 없는 거 보니까 이것만 봤을 때는 엄청 올빈은 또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산조베제나 아니면 피노누아나 이런 거 우리가 자주 먹는 것 중에 그런 색깔인 것 같고, 향을 맡아보겠습니다.
향도 올빈의 향.
향은 피노인데?
향은 딱 미국 피노 같은 느낌이.
음, 향은 피노인데? 그냥? 근데 사장님이 그렇게 냈을 리가 없어. 향은 피노인데 이게 뭔가 꽜을 것 같아.
투명도를 봤을 때 딱 피노가 생각이 나는데 입에 딱 넣으니까 어? 약간 산도가 약간 좀 있고.
피노의 맛이
힌트를 주셨는데 제가 처음에 향 맡자마자 피노 같다 그랬어요. 뭐 이 정도는 괜찮고.
근데 맛을 보고 피노가 아니, 아, 왜 맛을 보고 피노가 아니라 그랬어?
들었잖아, 들었잖아.
근데 사실 맛에서 좀 헷갈리긴 했어요.
어, 근데 맛에서 약간 산도가 좀 생각보다 높지 않고, 왜냐면 이제 내가 론 그라나슈 찍은 이유가 정말 향은 완전 피노인데 그리고 좀 숙성이 됐는데 산도가 높지 않아. 그, 피노는 아닌 것 같은데 그라나슈들이 잘 만드는 애들이 피노처럼 만드는 애들이 있거든. 하야스가 그렇단 말이야. 그래서 그라나슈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피노라고 힌트를 주셨고, 부르고뉴 생산자인데 top 생산자라고 하시고 누구나 먹어봤을 만한 생산자라고 해요. 처음에는 화사한 느낌도 나고, 화사한 느낌, 잠깐 리제르 베레어 이런 애들은 아니고 그게 백 퍼센트 아니야. 왜냐면 리제르는 되게 향수향 이런 거 되게 많이 나고 리제르 특유의 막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건 아닐 것 같고, 당연히 르루아는 디아시 당연히 아니고 그거는 뭐 이제 되게 내추럴한 느낌 있잖아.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러면 로크도 아니고, 그러면 아르망 후소냐? 아르망 후소냐? 후소는 아닌 것 같아. 최근에도 후소를 되게 많이 먹었는데 우리 근데 Grand Cru만 먹어서 그럴 수도 있어. 후소 마을 다닐 수도 있어. 아르노나쇼 이쪽도 화사한데? 근데 피니시가 너무 짧은데? 재우가 너, 일단 너 어디 같아?
주브레 샹베르탱?
주브리 샹베르탱 생산자.
샴베르탱 왕이 후소인데.
근데 그 후소는 아닌 것 같고요. 오히려 약간 지금 너무 비싼 생산자만 생각하는 거 아닌가. 루이자도 같은 애들도 있고.
아니, 루이자도 아니야. 백 퍼센트 아니야. 나 알 것 같아.
뭐, 뭐, 뭐.
엠마누엘 후제.
맛은 어느 쪽일 것 같아요?
바까지 내가 어떻게 맞추니?
아니 근데 그래도 약간 그 느낌은 있잖아요.
<laughs>
나는 프리미에 크루 정도일 것 같고, 샹베르탱 아니면 뉘생조지?
네. 지역은 그냥
왜냐면 이게 화사하면 보통 본노만에 찍는데 엠마누엘 후제나 이런 애들이 아, 아 모르겠다. 솔직히 모르겠어. 어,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laughs> 후제일 것 같아요.
짠데.
보기에 보기에 뮤진이 Premier Cru예요.
아, 보기에 젠장.
원장 생일이야.
그래서
원장 생일이야. 잊지 마.
와, 샹볼미진이었네요.
뮤진이 뮤진이는 약간 화사한 맛이니까.
샹볼미지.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요? 야, 이 보기에를 내시다니. 아니, 이거 좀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요?
방금 다 먹으셨.